안녕하세요. 본업으로는 운동을 가르치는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고요. 취미로는 달리기 하고 글 쓰고 책 읽는, 그리고 커피를 좋아하는 현 시대를 살아가는 31살 정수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은 정혜윤 작가의 아무튼 메모라는 책입니다. 아무튼 시리즈는 제가 아무튼 피트니스, 아무튼 달리기, 여러 가지 책들을 직접 읽어보기도 하고 표지도 본 적이 있었는데, 이 책은 제가 지금 글쓰기 모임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거기 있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이 추천해준 책입니다. 인생책이라고 추천을 해준 책이어서 읽어봤고 제 인생에도 꽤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책이고요. 이 책을 좋아하는 책이라고 선정하고 말하게 된 이유는요, 요즘 제 고민에 있습니다. 제가 요즘 삶을 살아가면서 20대 때 너무 편협하게 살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성공해야만 삶이 성공한 것이고, 그리고 주위 사람보다는 제 마음이나 제 생각, 그리고 제가 살아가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만 관심을 많이 가지고 무언가 사회 전반을 바라보지 않고 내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글을 쓰다 보니까 같이 글을 쓰는 친구들의 글을 만났을 때 되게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세상을 풍부하게 바라보고 있구나. 저도 그들과 같은 글을 쓰고 싶었고, 그래서 그들이 추천한 책을 읽었습니다. 정혜윤 작가는 세상을 1차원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12차원 정도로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음으로도 눈으로도 피부로도 코로도 다양한 감각으로 세상을 마주하는 사람이 쓴 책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 이 책을 좋아하게 됐고 앞으로도 좋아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문장은 67페이지에 있습니다. 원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쓴 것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어떻게 살지 몰라도 쓴 대로 살 수는 있다. 라고 쓰여져 있는데, 제가 글을 쓸 때 받는 감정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쓴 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 방향으로 살아가는 느낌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글을 풍성하게 쓰려고 노력하다 보면 내 삶에서 마주하는 감각들도 좀 더 풍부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이 책을 읽어나가는데, 역시나 그런 얘기들이 쓰여 있어서 정말 큰 위로가 되었고요. 92페이지에 또 제가 인상적으로 생각한 구절이 나옵니다. 꿈꾼다는 것은 더 확장해보고 싶은, 더 키워보고 싶은 자신만의 단어를 갖는 일이다. 꿈꾼다는 것은 단어를 갖는 일이다 라는 생각을 공유해준 정혜윤 작가님이신데, 개인적으로 제가 이 문장을 읽고 꿈을 꿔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는 꿈보다는 현실에 갇혀서 살아가는 청년도 많고, 저 또한 그런 삶을 몇 개월 혹은 수년 살아왔던 것 같은데, 이 기회로 제 단어를 가지려고 하는 노력을 좀 해볼 용기를 이 책을 통해 얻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예술은 저한테 되게 먼 단어라고 생각을 해서 좀 고민을 해보다가 예술은 뭘까라고 한 단어로 좀 감히 이제 정의를 하자면 전 예술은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장인정신 같은 단어 떠올랐는데 장인들도 보면 내가 무언가 하려는 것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술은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하면 글과 예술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고 하면 글은 표현하는 것, 내 관심을 여러 방면으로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글은 예술의 일부라고 저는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 반대로 글이 예술이 되기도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상호적인 관계에 있지만 어쨌든 예술은 관심이고 글은 뭔가 예술을 표현하는 어떤 수단 중에 하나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기준에는 상당히 아름다운 수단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터뷰 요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업으로는 운동을 가르치고 있고 취미로는 영화, 문학, 미술, 그리고 위스키를 좋아하는 36살, 만으로 36살 김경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아이작 아시모프 작가의 Nightfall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면, 그 전에는 그냥 글 조금 잘 쓰는 평범한 작가였던 아이작 아시모프를 세계적인 SF 소설의 대표 작가의 반열에 오르게 했던 소설이고요. 내용 자체는 길지 않아서 원서로든 아니면 한국어로 번역된 버전이든 쉽게 금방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피할 수 없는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인류에 대한 얘기인데요. 절망적인 상황에서 인간의 심리와 문화, 과학과 종교적 믿음이 충돌하는 얘기를 극적으로 잘 표현한 소설이고요. 이 소설에서 텍스트가 주는 감동, 그 다음에 그 상상력에서 오는 재미가 굉장히 뛰어나서 이 부분은 영상 기술이나 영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영화로 어떻게 만들까 상상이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흥미로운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서 제가 좋아하는 문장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좀 길어서 보고 읽겠습니다. So the universe is not quite as you thought it was. You'd better rearrange your beliefs then, because you certainly can't rearrange the universe. 우주, 이 세계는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우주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신의 생각을 우주에 맞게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시사하는 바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문장을 읽고 다들 생각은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는 이 질문이 무슨 의도인지 잘 몰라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예술과 문학은 뗄 수 없는 관계일 것 같고요. 어쨌든 문학이라는 것은 삶의 내용을 그려낸 작품들이고 그 중에서 우리가 예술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들이 또 탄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삶은 문학이고 문학은 삶, 그리고 삶은 예술이고 예술 그 자체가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 내용을 얘기를 해도 되나?
어느 정도 얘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이 반전이 있어서 얘기하면 안 돼.
그럼 반전만 빼고 얘기해.
아니, 그러니까 반전이라는 얘기 자체도 하면 재미가 떨어져.
하면 안 돼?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비디오 아티스트 최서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바로 김수현 작가님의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라는 에세이입니다. 이 책은 그룹 트리플S의 23번째 멤버 서아님께서 저에게 추천해주신 책인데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많이 제시하고 있는 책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존감을 키울 수 있는 문장들과 직장 생활 등에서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어 도움도 되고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책입니다. 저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제가 다른 사람처럼 살고 싶다는 생각도 종종 하고 남의 시선에 굉장히 또 방황했던 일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책에서 이 문장들이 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스스로를 충분히 의식하지 못한 채 타인과 사회의 시선에 질질 끌려 사는 것으론 결코 자존감에 닿을 수 없다. 그렇기에 단단한 자존감을 세우기 위한 첫걸음은 분명하다. 나답게 살아가는 것. 타인을 통해 자존감을 구하는 건 자기 삶의 통제권을 내던지는 일이다. 우리의 자율성과 결정권을 위임해서는 안 된다. 오직 과거라는 당신의 데이터베이스와 실수라는 오답 노트, 그리고 내면의 나침반을 믿고 스스로 나아가야 한다. 그 고민과 위기의 순간을 지났을 때 비로소 스스로가 신뢰하고 존중할 수 있는 나다운 삶이 시작될 것이다. 네, 저도 글쓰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글의 사전적 정의는 이제 어떤 생각이나 일을 글자로 나타낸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에세이나 소설, 시 같은 문학은 물론이고 영화라는 종합예술을 하기 위해서도 저희가 글로 이제 각본이나 대본을 쓰고 심지어 노래 같은 걸 또 만들 때도 가사나 앨범 소개, 곡 소개 등에 또 글이 들어가게 되죠. 심지어 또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에도 이제 글을 읽으면서 저희가 소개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예술들이 이제 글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비디오 아티스트 최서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